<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디챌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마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꾸준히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아직까지도 가끔 고객님들과 톡톡을 할 때 주문 건수가 막 3건 이상이 보일 때 그때는 참 신기하고 고맙더라고요. 이제 어느 정도 고객님들과 신뢰가 쌓이고 리뷰건이 조금 쌓였을 때 이제는 마진을 조금 생각해야 될 때입니다. 가격을 조금씩 올려보세요. 여기서 스타일이 조금 나뉘는데 티 안 나게 조금씩 올리는 분이 있는가 반면 한 번에 확 올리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물건 단가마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에서 움직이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게 가격을 올리다 보면은 거짓말같이 매출이 뚝 떨어집니다. 유입수도 엄청나게 떨어질 거예요. 꾸준히 찾아와주던 고객만 가끔 들어오고 신규 유입은 거의 되지 않을 겁니다. 당연히 가격 싼 데 몰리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매출이 떨어지고 어쩔 때는 구매 건수가 하루에 0건일 때도 생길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성공하냐 마냐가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매출이 아니라 순이익을 조금 생각해 볼 때가 됐어요. 그동안 내가 스토어 관리를 잘 하고 있으면은 한두 달 안에는 분명히 되살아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고생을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여기서 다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경쟁자를 분석하면서 상세 페이지를 조금 날카롭게 그리고 잘 만들어 보신다면은 사람들은 조금 가격 차이가 나도 내 상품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핸드폰 거치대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같은 상품이지만 가격이 천차만별일 겁니다. 그런데 딱 보면은 꼭 싼 것만 계속 팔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비싼 것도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이 이유를 이해하고 몸소 깨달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영원히 치킨 게임에 계속 갇혀 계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